포항시와 K-water가 항사댐 건설 조속 추진을 위한 유기적 협력체계 마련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포항시는 이십육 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K-water와 항사댐 건설 조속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수자원 분야에 대한 원활한 업무 추진을 위해 상호 협력을 강화키로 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과 정경윤 K-water 부사장을 비롯해 김병욱 국회의원, 백인규 포항시의회 의장, 차종명 낙동강유역 본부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협약식에서는 항사댐을 비롯해 냉천 신광천 유역 수자원의 합리적 이용 개발 관리를 위한 조사 계획 설계 건설 관리 등에 대한 두 기관 간 상호 협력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원활한 업무 수행을 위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항사댐은 포항시 남구 오천읍 항사리 일원에 높이 오십 미터, 길이 백사십 미터, 저수용량 사백칠십육만 톤 규모로 올해 이월부터 하천유역 수자원관리 계획 반영, 전략 환경영향평가 및 기본계획 수립고시 등 행정 절차를 위한 타당성 조사를 실시하고 이천이십오 년 착공에 들어가 이천이십구 년 완료할 계획입니다.
오천의 냉천과 신광천 일원에 대한 홍수 조절 기능을 대폭 어, 늘려갈 필요가 있습니다. 해서 우리 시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항사댐 건설을 좀 더 원활하고 좀 더 빨리 건설하기 위해서 댐 관리 전문기관인 수자원공사와 업무 협약을 오늘 합니다. 앞으로 수자원공사와 긴밀히 협력을 해서 항사댐 공사부터 우선 시행 이후에 향후 오지와 진전지에 대해서도 홍수 조절 기능을 부과해서 오천 주변 전체에 대한 폭우 대비 기능을 대폭 상향시켜서 시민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천은 급류이고 더구나 최근 사례에서 폭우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폭우 시에 대응을 할 수 있는 홍수 조절용 댐을 증설할 필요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항사댐 역시 그러한 차원에서 우선 건설되고 완공이 되면은 이후에 오지와 진전지 보강을 통해서 전반적인 오천의 폭우 대응 기능을 대폭 상향시키겠습니다.